제가 지금 현재 경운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일 학년 최주현이라고 합니다. 경기 이번 시합은 솔직히 준비를 제대로 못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외로 좋은 결과가 나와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스탠드 기술은 업어치기고 그라운드에서는 옆굴리기를 좋아합니다. 다른 스포츠 좋아합니다. 복싱이나 주짓수 이런. 구미시 체육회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셔서 그래서 좋게 운동을 열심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